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끝까지 유족들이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기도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옆에 분들과 함께 그동안의 수고의 인사를 평화 인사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장막을 걷어라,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문으로 이 세상을 떠고 창문을 열어라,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을 한번 더 느껴보. 가벼운 풀밭 위로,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노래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줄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유족들, 철거민들 힘내십시오. 힘내세요. 힘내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